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며 한 해 동안 있었던 가장 큰 화학 뉴스를 소개합니다. Compound Interest라는 사이트에서 선정한 목록들 중에서 저의 주관에 따라 열 개를 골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기 속 메테인 기체의 함량이 또다시 기록을 경신했다는 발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보다 십칠 피피엠만큼 메테인이 또다시 증가했습니다. 대표적인 온실 기체인 이산화탄소보다 온실 효과가 수십 배 높지만 대기 속 잔류 시간이 십분의 일에 불과한 메테인은 지금과 같은 추세면 기후 재난에 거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 메테인의 삼십 퍼센트는 화석 연료 사용과 천연가스 및 원유 채굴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역시 좋지 않은 소식인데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발생한 거대한 호주 산불 때문에 대기 속 에어로졸, 기온, 오존 농도에 상당한 영향이 발생했습니다. 오존층 파괴 물질의 사용을 제한해서 오존층이 복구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최근 산불로 십 년 이상 복구가 지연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액체 상태인 물이 실제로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이전부터 높은 밀도와 낮은 밀도의 얼음이 관찰되었고 물 역시 사 도에서 가장 높은 밀도를 보이는 등 다른 형태에 대한 심증만이 이제껏 있어 왔습니다. 저온 고압 조건에서 분석한 결과 물의 경우에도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실험적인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다음은 탄소로 이루어진 평면 형태의 기능성 신소재인 그래핀의 새로운 사용법이 발견되었습니다. 혈당이나 혈압 등은 잦은 관찰이 필요하지만 특별한 장비나 과정이 필요해서 매우 번거롭습니다. 실시간 혈당 측정 기술이 꾸준히 발표되고 있고 이번에는 피부에 부착하는 그래핀 문신 스티커로 실시간 혈압 측정이 가능한 플랫폼이 개발되었습니다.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한 중요 신체 정보의 실시간 관찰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번 내용은 흥미로운데요. 크거나 작은 수를 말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접두어를 사용해왔습니다. 보이는 표와 같이 밀리나 마이크로, 나노, 크게는 킬로, 메가, 기가, 테라와도 같은 용어로 데이터나 길이, 무게 등등을 표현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정의된 요타와 제타, 욕토와 잽토 역시 화학을 위해서 만들어진 단위였습니다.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을 의미하는 아보가드로 수를 표현하기 위한 단위가 필요하다라는 이유로 접두어가 처음 탄생한 것이었죠. 그리고 드디어 요타, 제타, 욕토, 잽토가 정의된 후 삼십 년 만에 십의 이십칠 승과 삼십 승을 각각 론나와 퀘타로 정했으며 십의 마이너스 이십칠 승과 마이너스 삼십 승은 론토와 퀘토로 이름 붙었습니다. 이제 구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팔 승 그램인 전자의 질량을 영 점 구일 론토그램으로 지구의 무게를 육 론나그램, 목성의 무게를 이 퀘타그램이라 간단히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올해부터 가동이 시작되었는데요. 가장 선명한 사진과 영상으로 우주의 신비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의 행성과 생명체의 존재를 찾는 것 역시 포함되어 있죠. 간단히는 물이 존재하는 행성, 그리고 다양한 산소 화합물이 있는 행성을 찾고 있습니다. 행성의 대기를 구성하는 성분에서 이미 흥미로운 결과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외행성의 물질과 구성 요소를 연구하는 천체화학이라는 분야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매년 맞는 독감 예방주사가 야속하게도 우리는 독감에 자주 걸리곤 합니다. 워낙 종류가 많고 변이도 다양하기 때문인데 최근 코비드로 인해 확립된 엠알엔에이 백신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 위험종 및 변이종에 대한 백신 효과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만능 감기 백신이 개발 직전입니다. 엠알엔에이 백신과 주사약은 개발 완료되었고 동물 실험에서도 확실한 효과를 보여서 큰 문제가 없다면 내년 겨울부터는 순차적으로 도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식약청은 캘리포니아의 업사이드 푸드라는 회사가 닭에서 살아있는 세포를 채취해 실험실 환경에서 배양해 동물의 도축이 없는 육류의 생산 그리고 판매하는 것을 승인할 예정입니다. 온실가스의 삼분의 일은 사람의 활동으로 만들어지고 고기를 얻기 위한 목축 등이 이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목초지와 경작지는 지구의 거주 가능 토지의 무려 오십 퍼센트이며 담수 공급의 칠십 퍼센트가 이곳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험실 배양육은 이를 줄이고 환경적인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복잡하게 꼬이고 접혀있는 단백질의 실제 구조, 즉 삼 차원 구조를 찾아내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실험을 통해 이루어지던 과거를 넘어서 이제는 알파폴드라는 인공지능을 이용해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구조가 알려진 단백질들의 형태를 인공지능을 이용해 예측하는 작업이 거의 완료되었습니다. 얻은 정보들로 더욱 정확하고 빠른 예측이 앞으로 가능할 것이고, 이는 단백질이 결합해 만들어지는 아주 복잡한 생체 구조가 만들어지는 이유와 이를 조절할 수 있는 정보를 앞으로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 Forever Chemical은 영원히 분해되지 않는 매우 안정한 화학물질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많은 개수의 플로린이 첨가된 탄소 화합물, 곧 과불화 화합물을 의미하고 있죠. 과불화 화합물이 인체와 환경에 미치는 잠재적인 독성에 대해서는 이미 확인이 완료되었고 드디어 Forever Chemical의 생산 중지가 시작됩니다. 우선적으로 쓰리엠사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완전 중지를 목표하고 있고 조만간 프레온가스가 사라졌듯 Forever Chemical도 사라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제는 프라이팬의 코팅을 비롯해 너무나도 유용한 물질이어서 이를 대체할 물질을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과불화 화합물을 제거하는 화학적인 기술도 올해 새로 발표되어서 생산을 중지하든 혹은 이미 만들어진 것을 제거하든 어떤 방향이든지 문제는 해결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가장 파급력 있던 화학 관련 뉴스 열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